GTA5 4월 4주차 주간 업데이트. 이번 주는 덱스의 풀리건 작업이 달러 RP가 2배, 테러바이트의 의뢰인 작업이 달러 RP가 2배, 이동식 작전본부의 무기와 차량 임무가 달러 RP가 2배, 대적 모드의 데드라인이 달러 RP가 2배, 그리고 LSD 생산 속도 2배, 보급품 보충 게이지가 2배. 다음에는 할인 소식 말씀드릴게요. 테러바이트가 30% 할인, 이동식 작전본부가 30% 할인, MTL 브리케이드 6x6이 30% 할인, 피스터 코메트 S2 카브리오, 오버플로드 제노, 피스터 그라울러, 트르페드 네로, D클래스 임펠러 LX, 윌라드 유드라, D클래스 튤립 M100, D클래스 왈튼 L35 이렇게 30% 할인. 무기 밴에서 배틀 라이플이 50% 할인, GT 플러스 멤버분들은 컴뱃 샷건이 40% 할인, 엘스트릿 클러 소총이 무료. 주간 도전 테러바이트의 의뢰인 작업을 3번 완료하고 10만 달러를 받으세요. 이번 주 패치한 강도 작업은 포디움 강도 작업에 딩카 블리스타 칸조, 맥토니 강도 작업에 뒤바치 챔피언, 갱 강도 작업에 페가시 조루소. 이번 주 FIB 최우선 파일은 블랙박스 파일 달러 2배, 카지노 럭키엘 경품 이동선은 알바니 카발케이드 XL, LS 자동차 모임 경품 이동선은 람파다 T 트로포스 랠리. 이 차량은 LS 모임 시리즈에서 3위 안에 드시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프리미엄 테스트 차량은 페놀라 쿠즈, LS 자동차 모임 테스트 차량은 웨스턴 데이먼, 뒤바치 마사크로, 람파다 T 프로 GT. 다음은 프리미엄 디럭스 모터스포츠, 바피드 리아타, 카니스 보디, 람파다 T 피갈, 우베르박트 리볼터, D클래스 토네이도 랜 로드, 럭셔리 오토샵은 브라바도 도라도, 볼로칸 엠비사지. 이번 주 HSW 타임 트라이얼은 텍스타일 시티부터 스텝 시티까지, 프리미엄 레이스는 난입, 타임 트라이얼은 그레이트 오션 고속도로. 감사합니다.